자, 현재 시간 12시 10분. 여기 지금 참외를 심어 놨어요. 아, 이게. 자, 요즘은 이렇게 많이 합니다. 뭐, 쉽게 한낮에 덮어 놓는 거지. 덮어 놓고 저거랑 이거랑 다 열어놔야 되지. 이래가 이제 한 5마디까지 사름을 시킨다, 이렇게 보면 돼요. 5마디까지. 마디로 대입하면 쉬워. 날짜보다는. 마디가 나간단 말은 그 밭에 이제 온도 조건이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쉽게 대입하면 돼요. 마디가 안 나간단 말은 조건이 안 돼. 그죠? 자, 여튼 5마디. 그리고 이제 그 이상은 삐끼가 캐야 돼요. 10마디까지는 어떻게든 캐야 내 바빠요. 그래야지 해결 나요. <laughs> 어우, 쉽지 않다. 자, 패드랑 천장을 살짝 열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. 아니지, 이렇게 하면 열어야 돼요. 왜? 얘가 온도를 많이 높이거든요. 자, 이상입니다.